상상 속 방학.
띠리리링 띠리리링. 아우. 탁.
현실 속 방학이야.
언니도 나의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볼까? 안녕 새들아. 됐어? 일시정지?
현실 속 방학. 띵띵띵띵띵띵.
아, 뭐야.
띵띵. 띠링띠링띵.
1시간 뒤.
띠링띠링띵띵띵띵.
아우, 진짜. 아우.
2시간 뒤.
아, 진짜.
띵띵띵띵띵띵.
야, 잠깐만.
아니 얘가 몇 시인데 잠을 아직도 자고 있는 거야. 아이고. 설이야 일어나.
아, 진짜. 방학인데 나도 늦잠 좀 자자.
지금 2시간째 자고 있는 거야.
아, 뭐 어때서.
등짝 스매시 척. 빨리 일어나서 밥 먹고 숙제해.
아, 진짜.
아, 너 오늘 계획표 짜야 된다며.
알았어.
짜.
아, 뭔 소리야. 안 할 거야. 그런 거 상상해.
등짝 스매시 퍽.
아! 야, 일시정지.
상상 속 방학. 눌렀어.
아,
설이야, 오늘 아침 뭐 해줄까?
아, 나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 안 먹을래.
무슨 다이어트야, 퍽. 상상 속에서도 등짝 스매싱을 막는 설이. 현실 속 방학. 아, 면이 없는데. 면이 없어. 설이 아침 라면 먹지 말고 밥 먹어.
아, 싫어. 아, 나 입맛도 없는데.
출석! 상상 속 방학.
오늘은 이건 해볼까? 영어 공부.
설이가 춤추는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.
I can do it. I can hold on my station. 아, 역시 영어 공부는 노래로 해야 제맛.
현실 속 방학. 설이야, 숙제!
알았어, 할 거야. 아, 오늘 몇 페이지 하는 거지, 이거?
상상 속 방학. 아니야. 됐어.
여보세요?
야, 우리 같이 놀래?
아, 그래. 어디서 만날까?
너네 집에서 놀자.
아니야. 야, 우리 집에 지금 너무 나 정리 안 해서 좀 더러워. 야, 우리 집 앞에 그 땡땡 바닷가에서 만날래?
그래. 그게 좋겠다. 막 그거.
그래, 오후 2시까지 만나자.
아, 그래.
지금 1시 50분이니까 이제 나가면 되겠다.
응.
띡.
됐어. 모자는 왜 쓰는 거지?
이제 나가볼까?
현실 속 방학.
재밌는 거 없나? 띠르링, 띠르링. 여보세요?
야, 우리 같이 놀래?
잠깐만. 띡. 놀기 싫은데. 귀찮고 나가기도 귀찮고. 띠띠띠띠. 아, 여보세요?
어, 설이야.
아, 나 못 놀 것 같아.
그래, 아쉽다.
그래, 알았어. 다음에 같이 놀자.
근데 나 오늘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쏘려고 했는데.
어?
그래, 일단 끊어.
아씨, 어떡하지? 아이스크림이냐. 아, 몰라, 몰라. 나가, 나가! 띡띡띡. 아, 여보세요? 아, 나 갈게, 그냥.
아,
엄마가 그냥 가도 된대.
근데 그거 엄마가 그 배스킨라빈스 케이크 살 거야. 엄마가 배스킨라빈스 티켓 쿠폰 있거든.
아, 그래, 갈게.
어. 아,
야, 내. 아, 귀찮아. 그래도 아이스크림이, 잠깐만, 한겨울에 아이스크림이 웬 말이지? 아, 몰라, 몰라. 아, 귀찮은데. 아, 진짜. 띡띡띡. 야, 나 지금 나갈게.
아.
띡. 몰라.
상상 속 방학. 예.
오늘 하루도 수고했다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어머나, 내 정신 좀 봐. 진짜. 안 씻었잖아. 진짜. 일단 닫고. 아, 핸드폰. 안경도 벗어야지. 아, 개운해.
현실 속 방학.
아, 졸려.
야, 등짝 X, 등짝 X.
아, 설이야!
아, 왜?
씻고 자야지, 씻고.
아, 알았어.
지금 너 그러다가 일박 썩는다 해.
아우, 알았어. 아, 진짜.
빨리 가!
알았어. 갈 거야. 아, 진짜 멍청이 위에 안경을. 아, 내 칫솔이 어디 갔나?
화장실에 있잖아, 화장실에.
아, 그래? 야, 화장실에 칫솔 없는데?
저기 있잖아.
응? 아, 저건 아빠 거야. 뭔 소리야?
<laughs> 장난입니다. 찡긋.
내 칫솔 진짜 어디 갔냐? 야, 칫솔!
<laughs>
칫솔! 해야지.
야, 빨리 씻어.
아, 알았어.
엄마는 이거 다른 화장실 가서 씻고 있을게. 더벅 더벅.
아, 야, 씻는 건 찍어줘야지. 하, 씻기 귀찮아.
빨리 씻거라. 문 앞에서 보고 있는 엄마. 진짜
아. 아우, 맛없어. 아, 씨.
치약이 봐도 없어.
아, 진짜 세수도 해야 돼. 아, 진짜.
설이야, 세수는 안 해도 됨.
아! 네. 네. 아, 진짜. 아, 개운하네. 아, 이제 자야겠다. 어우, 자야겠다. 아! 아!
아이고, 애는 왜 추운데 이불 안 덮고 자는 거야. 아이고.
아. 놀랐지? 그렇게 연연이 하루가 끝났다고 한다.